안녕하세요. HBS Yachts 백준우입니다. 오늘은 파운틴 파조의 새로운 파워 카타마란 모델인 MI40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MI40의 선회시의 사진이며 monohull 대비 배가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선회하는 모습입니다. 파워 카타마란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앞뒤의 trim이 거의 지지 않는 상태죠. 정박시의 MI40 사진이며 선밑쪽의 넓은 cockpit 공간과 그리고 넓은 flybridge와 옵션 사양의 유압식 플랫폼이 나타나 있습니다. MI40 모델은 Fountaine Pajot 모터 라인업을 완성시키는 40피트급의 모델입니다. 기존의 MI37과 MI44를 사이의 중간 갭을 메워주는 40피트급 파워 카타마란입니다. 앞서 성공적으로 출시된 MI44 모델의 장점인 외부 및 인테리어 디자인과 전용 출입구를 가진 넓은 오너 선실과 360도 view를 즐길 수 있는 살롱 소파와 아주 넓은 flybridge와 선수부 휴식 공간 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MI40의 선체 디자인은 파워 카타마란으로 유명한 전문 요트 설계자인 다니엘 안드리시가 수행을 하였습니다. 퍼포먼스와 내향성이 검증된 많은 파워요트 파워요트를 디자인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은 럭셔리 자동차 및 요트의 인테리어 디자이너인 피에란젤로 안드레안 씨가 디자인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럭셔리 브랜드의 디자인을 담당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MY40 모델의 주요 제원을 보면 배 길이, 보트 길이는 40피트입니다. 미터로 하면 12.2m이고 배 무게는 13.5톤입니다. 그리고 표준 사양으로 제공되는 엔진은 볼보 펜타 IPS 400이 표준 사양으로 설치가 됩니다. 연료 탱크는 1400리터입니다. 이제 MY40의 외부 디자인 특징을 살펴보면 살롱 앞쪽의 경사진 방풍창인 windshield와 플라이 측면의 스포티한 라인과 flybridge 끝단부에 살짝 들어간 기다란 recess된 창문과 그리고 파도를 가르며 나아갈 수 있는 칼날과 같은 선수부 형상이 특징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다음은 MI40의 XX급 flybridge에 대한 설명입니다. 넓이가 무려 17제곱미터, 약 5평이며 일광욕을 즐길 수 있는 공간과 주방 설비 그리고 테이블 둘레로 앉을 수 있는 좌석 공간이 조종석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메인 갑판의 살롱 앞쪽에는 넓은 선수부 갑판 라운지 공간이 있습니다. 두 명이 편안히 일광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Flybridge 계단을 따라 이렇게 내려오면 살롱 뒤쪽에는 4평 규모의 대형 콕핏 공간이 제공되어 6에서 7명의 사람들이 편안히 쉴 수 있는 벤치 좌석 공간이 있습니다. 벤치 좌석 공간 양쪽으로 뒤쪽으로 내려가면 transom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더 넓은 선상 공간 창출을 위한 고정식 또는 유압식 플랫폼이 옵션 사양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최대 하중 250kg의 고무보트나 소형 제트스키도 실을 수 있는 유압식 플랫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편리한 수영 플랫폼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MY40의 주갑판인 main deck 레이아웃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면 살롱 안에는 오너 선실 전용 출입구 계단과 우현 쪽의 게스트 및 VIP 선실 출입구 계단이 있습니다. Main deck 전체를 편안히 움직일 수 있는 편리한 동선이 고려된 배치입니다. 여기 보시면 sliding glass door를 통해서 선미 측의 넓은 콕핏 공간과 그리고 직접 마주보고 있는 커다란 주방 공간이 살롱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방 공간에는 대형 냉장 냉동고가 설치가 되어 있으며, 여기 보시면 glass door 이렇게 오픈 시에는 콕핏과 살롱이 아주 넓은 대형 오픈 공간을 창출합니다. 이제 살롱 내부로 좀 더 들어가면 360도 panoramic view를 제공하는 대형 소파 공간과 풍부한 수납 공간들이 여기저기에 있으며 화면에 표시되지 않지만 슬라이딩 방식의 TV와 전동식 살롱 테이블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옵션 사양으로. 이제 살롱 아래층에 위치한 살롱 하부 선실 레이아웃을 살펴보겠습니다. 살롱 뒤쪽의 전용 출입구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출입이 되는 좌현의 대형 오너 선실과 살롱 중간의 출입구 계단을 통해서 연결된 VIP 선실과 게스트 선실이 우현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MY40의 오너 스위트 침실은 바다 전망의 퀸 사이즈 침대와 그리고 대형 panoramic 한 창이 침대 정면에 위치해 있으며 간접 조명과 화면에 나타나지 않지만 여기에 옵션 사양의 TV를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오너 스위트 침실에는 바다 view를 가진 이와 같이 독립된 샤워실이 있는 욕실이 있으며 욕실의 화장실은 욕실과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현 쪽 선체 선미 쪽에는 아일랜드형 침대와 대형 panoramic 환창이 있는 VIP 침실과 선수 쪽 게스트 침실에는 싱글 또는 더블 2층 침대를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세 MY40의 양쪽 선체 하부 쪽에 대한 배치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선미 쪽 엔진실은 앞쪽의 주거 공간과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트 trim을 고려하여 연료 탱크와 정수 탱크는 선체 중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엔진 모터요트에서 중요한 엔진 사양을 보면 MY40 모델은 300마력의 볼보 펜타 IPS 400 추진 시스템을 표준 사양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IPS 추진 시스템은 일반적인 축계 시스템 대비 소음 및 진동이 낮으며 또한 연비의 경우 약 25% 정도 좋으며 많은 파워요트에서 선택하고 있는 추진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370마력의 IPS 500 시스템은 옵션 사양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IPS 400과 IPS 500 추진 시스템 장착 시의 세 가지의 로딩 컨디션에서의 배 무게별로 예상 선속입니다. 최대 적재 실을 수 있는 양의 한 반 정도만 실었을 때인 2분의 1 만재 배수량 상태에서는 IPS 400은 최고선속 23노트이며 IPS 500은 최고선속 26노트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파워 카타마란의 장점인 넓은 선실 공간의 동급의 monohull 45피트 monohull과 그리고 50피트의 monohull powerboat와 비교하는 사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MY40의 경우 50피트가 견줄 수 있는 넓은 실내 공간을 바다 위에서 거의 흔들림이 없는 상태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에서 나와 main deck의 살롱 그리고 콕핏, 갑판 크기를 monohull 보트와 비교해보면 MI40의 공간이 monohull 50피트의 보다 훨씬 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선미 쪽의 넓은 콕핏 공간이 넓은 폭의 측면 갑판을 통해서 선수부 라운지 공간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횡방에 흔들림이 없는 카타마란의 특징을 고려하면 정말 편안하고 안정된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다음으로 콕핏에서 flybridge와 연결된 계단을 통해서 flybridge로 올라가면 폭이 아주 넓고 운항 중에도 배의 앞뒤 또는 좌우 기울어짐이 거의 없는 편안한 flybridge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보시면 16.3제곱미터입니다. 반면 monohull 50피트의 경우 넓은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지만 오히려 MI40보다 더 좁은 flybridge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Fountaine Pajot MY40 모델 요트의 장점을 요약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워 카타마란의 넓은 선상 공간과 살롱에서 360도의 파노라마 view가 제공이 되며 콕핏과 살롱 사이에 주방이 위치하여 슬라이딩 도어 오픈 시에는 넓은 대형 오픈 공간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주 넓은 flybridge 공간이 있으며 연비 및 소음 진동이 적은 볼보 펜타 IPS 추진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MI40 모델에 대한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자세한 사항은 저희 HBS 요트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